더불어숲 어린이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성경 이야기를 공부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잘 가져보면 좋겠어요. 그럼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 기도할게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 되새겨보기로 넘어가 볼까요? 저번 주 우리는 사도행전 3장 1에서 8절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에게 복음이 필요해요 라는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았어요. 그럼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을 다시 확인해 볼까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을 지나다 걷지 못하는 남자 앞에 섰어요. 그 남자는 두 사도에게 돈을 달라고 말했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그 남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으켰고 걸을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기적을 나타내신 거예요. 사도들은 기적 소리를 듣고 찾아온 사람들에게 예수님 이야기를 알려주었어요. 이처럼 교회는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에게 하나님 나라의 보살핌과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않길 바래요. 그럼 저번 주 구호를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자, 준비, 시작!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모두에게 전하자! 잘했어요. 그럼 이제 오늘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7장 55절에서 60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그런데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쳐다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서 계신 것이 보였다. 그래서 그는 보십시오. 하늘이 열려 있고 하나님의 오른쪽에 인자가 서 계신 것이 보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사람들은 길을 막고 큰 소리를 지르고서 일제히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그를 성 바깥으로 끌어내서 돌로 쳤다. 증인들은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칠 때에 스데반은 주 예수님, 내 영혼을 받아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서 큰 소리로 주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하고 외쳤다. 이 말을 하고 스데반은 잠들었다. 아멘. 오늘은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전하다 순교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성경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잘 들어주세요. 화면을 봐주세요. 예루살렘 교회로 모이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교회가 도와야 할 사람들도 점점 많아졌어요. 그래서 교회는 많은 일을 여럿이 나누어 해결하기로 했죠. 교회는 일을 나누어 담당할 사람을 세웠고 그들을 교회의 집사라 불렀어요. 예루살렘 교회는 7명의 집사를 세웠는데 그 중에는 스데반 집사님도 있었어요. 스데반은 교회로 도움을 청하러 온 사람들을 잘 도와줄 뿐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멋진 사람이었어요. 성령님도 이런 스데반을 통해 많은 기적을 나타내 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의 복음을 싫어하던 유대 교인들의 고소로 스데반이 재판에 서게 되었어요. 재판장은 스데반에게 무슨 잘못을 했냐 물었는데 오히려 스데반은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우리 이스라엘을 어려움에 부닥칠 때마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조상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반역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조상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반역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님을 박해하고 죽였기 때문입니다. 재판장에 모인 사람들에게 스데반이 마지막으로 승천하신 예수님에 대해 말했어요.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오른쪽에 서 계십니다. 그러자 재판장에 있던 사람들 모두가 화를 내며 스데반을 밖으로 끌고 나갔어요. 분노한 유대 교인들은 스데반이 하나님을 모욕했다며 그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돌을 맞고 죽어가던 스데반 집사님이 말했어요. 예수님, 제 영혼을 받아주세요. 그리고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스데반 집사님은 예루살렘 교회의 첫 순교자가 되었어요. 그럼 이제 우리 말씀 새기기 시간을 가져볼까요? 말씀 새기기 질문에 잘 답변해 보았나요? 잘했어요. 그럼 오늘 배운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스데반은 예루살렘의 7 집사 중 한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예수님의 복음을 싫어하던 유대 교인들의 고소로 스데반이 재판에 서게 되었어요. 재판장에서 스데반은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 옆에 서 있다는 말에 유대 교인들은 화가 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스데반을 밖으로 끌어내어 그에게 돌을 던졌어요. 죽어가던 스데반은 예수님에게 자신의 영혼을 맡기며 사람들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했어요. 이렇게 스데반 집사님은 교회의 첫 순교자가 되었어요. 그럼 우리 다 함께 구호를 외쳐볼까요? 자, 준비, 시작! 핍박 속에서도 복음을 나누고 전하자. 모두 잘했어요. 이 시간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봐주세요. 그럼 준비, 시작! 하나님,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용기 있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친구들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요절 말씀 외우는 시간이에요. 오늘 요절은 사도행전 4장 29절의 말씀이에요. 그럼 먼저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혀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사도행전 4장 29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어떤 글자가 사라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잘 외워 보았나요? 그럼 암송해 볼게요. 준비, 시작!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혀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사도행전 4장 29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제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무리할게요. 큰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이번 한 주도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도 이 시간에 우리 모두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